역시 그 AI 판단대로 사는 거 자체는 두 기사의 머릿속에 없는 것 같아요.
네. 그런 것 같네요.
네, 그리고 사실 이런 상황이 되면 실전에서 저기를 냉정하게 살기란 정말 쉽지가 않습니다.
오늘 뭐 하중앙 한 칸에 있어서 AI하고 똑같은 생각을 보여줬던 한상훈 8단이었기 때문에 혹시나 하는 마음을 가졌는데 지금 보니까 정말 중앙에서 싸우는 접전에서만 이야기를 나누고 있고요.
네. 근데 한상훈 8단의 그 판단 자체가 실전에서 강력해 보이긴 했는데요. 구리 9단이 워낙 수읽기가 정교했어요. 판단력도 딱 그 상황에서 재치 있게 대응을 했고요.
<laughs> 빠르게 진행이 됐어요.
<laughs>
먼저 찍는 게
어떻게 되는 거죠? 왜 이렇게 빨리 가나요? <laughs>
찝으면 안 되는 건가요?
지금 아래쪽하고 걸려 있어서.
아래쪽도 걸려 있어요.
네, 아래쪽이 이 형태가 이곳이 하나 걸려 있어요. 여기가 찝는 것이. 그래서 이런 형태라서 여기를 끊기게 되면 여기가 절묘하게 다 연결이 됐어요.
네, 받아야 될 때. <laughs>
그리고 난 복귀할 때 수읽기도 빠르네요.
그러네요. 이미 느는 변화에 대해서는 구리 9단도 입구자를 준비 중이었고요.
네.
이 바꿔치기는 어땠을까요?
뭐 이 정도만 돼도 바둑은 길지 않았을까요? 네, 이건 어려울 것 같은데요.
정말 손으로만, 수로만 의견을 조율합니다.
네.
진정한 수담이네요.
저는 구리 9단이 복귀하는 거 그렇게 많이 보지 못했는데요.
<laughs> 네, 그러니까요.
복귀가 왜 이렇게 빠르죠? <laughs> 네. 그래서
돌이 중앙에서 날아다녀요.
복귀를 혼자 하는데요. <laughs> 따라가지 못하고 있어요, 지금.
왜냐면 타이밍을 한상훈 8단에게 내어주질 않고 있거든요. 복귀가 이렇게 재밌는 적은 참 오랜만인 것 같아요.
이세돌 구단이 그리운데요. 갑자기 두 기사 복귀하면 어떻게 될까라는, 엄청 빠르거든요. 이세돌 구단도.
또 오랫동안 또 복귀를 나누기도 하고요.
네.
날일자 정말 안 됐던 건가요, 중앙?
날일자요. 아, 날일자.
<laughs>
날일자 이따 한번 물어볼까요? <laughs> 들어가서.
이따가 물어볼까요?
네.
<laughs>
막았을 때 여기서는 뭔가 좀 되는구나 싶었는데 끼우는 수가 장려를 하네요. 거기 활용당해서는 안 되는 것 같아요.
이것도 네.
네.
아까 제가 질문했었던
이 그림도 비슷할 것 같습니다. 왜냐면 일단 중앙 자체가
네.
뚫리는 여지가 남았기 때문에 일단 활용당하는 순간에는 흑이 어렵다고 봐야 됩니다. 뭐 이렇게 되면 실전보다 조금 나은 것 같긴 한데 제가 보기엔 이래도 흑이 좀 어려워요.
네. 참. <laughs> 한상훈 8단 안경 닦을 시간도 주지를 않고요. 이게 막상 어려운 것 같아요.
어렵긴 한데요.
네.
이것도 지금은 또 늘어갑니까?
아, 지금은 또 빠지네요.
그 백이요.
네.
갈 수 있는 길이 되게 많았어요. 그래서 지금 실전에도 구리 9단이 이곳 한 칸 뛰어서 묘수 비슷한 거 보여줬잖아요. 여기가 이렇게 흑이 좀 잘 되니까 이제는 바꿔서 이렇게 두는 겁니다.
네.
그래서
어떤 차이인 거죠?
이제는 여기를 확실하게 넘어가서 아예 잡고서 이곳만 살리면 된다. 뭐 이런 느낌인 것 같아요. 근데 실전에도 이 수가 워낙 좋고 또 그 상황에서 안 돼서 그 선택을 한 것 같은데요.
자, 예. 뒤로 되돌리는 복기 현장입니다. 바둑은 구리 9단의 승리로 마무리가 됐습니다. 자, 이렇게 C조 통합 예선 3회전. 한상훈 8단 좋은 모습을 보여주기는 했지만 마지막에 좀 아쉬운 모습을 보여줬고요. 자, 그러면서 구리 9단이 예선 준결승에 이름을 올립니다.